자, 귀엽습니다. 네, 큐티합니다. 아, 나 말이에요. 내가 큐티하다. 자, 그러면 계속 갑니다. 예, 25번입니다. 비로소라고 시작하는 부분으로 갑니다. 준비됐죠? 비로소 온언이죠. 온화한 언어로 이 말이야. 온화한 언어 줄이면은 온언이 되는 거죠. 온화한 언어로 우사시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런 거 있잖아. 젊을 때 이 철 모르고 원칙을 앞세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어린 사람들의 특징, 젊은 사람들, 저 같은 젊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타협할 줄을 모른다는 거거든요. 또 거꾸로 끼웠네요. 네, 헛짓할 뻔했습니다. 네, 지읒될 뻔했죠. 뻔했다고. 죽술 뻔했다. 자, 어린 사람들, 젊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 자그마한 잘못도, 그러니까 이런 거야. 성서에 보면 그런 말 나오잖아요. 주님 혹시 기독교입니까? 그렇습니다. 말 갑자기 좀 숙연해지네요. 성서에 이르시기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감히 제가 무교인으로서 기독교 성서를 한번 언급해 보겠습니다. 불경스럽게도. 제가 알고 있는 성서의 구절 중에 이런 게 있거든요. 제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끌만 지적질한다. 이런 문장이 있거든요. 젊은 때에 특히 더 그렇습니다. 자기 잘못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 눈에 눈곱이 꼈는데 남의 눈곱만 계속 떼어 다니는 애 있어. 네 눈곱 떼라, 네 눈곱 떼라, 네 눈곱 떼라. 지는 주먹만한 눈곱이 빡! 알겠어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애들의 특징, 나 같은 젊은이들의 특징은 young man, young 그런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지금 화자가 보여주는 모습이 전형적인 젊은이들의 비타협적 원칙주의 모습이거든요. 비타협적 원칙주의. 비타협적 원칙주의. 조그만 실수도 용납하지 않고 선생이 오타 하나만 딱 보여도 나 주의 선생님! 막 따져묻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 화자의 태도와 똑같은 거예요. 그런 태도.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태도예요. 그런 태도. 우리 테클람이 전형적인 그런 모습. 테클람. 테클람. 자, 갑니다. 비로소라고 했어요. 온언으로 우사시고, 우사시고 무슨 말이에요? 우사시고 사시미를 웃으면서 뜬다는 얘기인가요? 사시미를 뜨시고 웃으시면서 비 오는 날 우중에 사시미 뜬다. 아, 그런 거 아니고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이르시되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전까지 빡쳐가지고 졸라 막 나댔는 빡친 지수 올라가가지고 막 꾸짖었잖아요. 뭐라고 그랬죠? 여성!
여성 했잖아요. 여성. 응? 졸라 소리 높여서. 만일 병난이 있게 되면 창의하고 분개. 근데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웃는 게 아닌 게 뭐냐면은 이제 마음이 풀렸다라기보다는 지금부터는 조롱이 시작되는 거야. 이 웃는 게 조롱의 의미라는 것을 맥락상 알 수 있어요. 야, 너, 씨, 전쟁 나면은, 애국자 되겠다. 적진을 향해서 폭탄 온몸에 두르고 뛰어들겠네. 지금 그 얘기 할 거거든요. 야, 만일에 if, 병난이 있게 되면은 창의하고 분개하리라고 했어요. 자, 이건 의문형이야, 미래 상황 추측이야. 미래 상황에 대한 추측이야, 추측. 알겠죠? 분개할 것이다. 이거야. 누가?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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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화자인 네가 창의하고 분개할 것이 분명하다. 그럴 것이다. 이런 얘기야. 어? 그러니까 병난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병이 뭐야? 병사할 때 병자 아니야. 어? 난리, 어? 전쟁을 말하는 전쟁을 뜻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병사들의 난리, 전쟁이 지금 이게 뭐야? 임진왜란을 얘기 염두에 두고 얘기하는 거죠. 임진왜란 같은 전쟁이 다시 한번 터진다면, 어? 분명히 너는 어? 창의가 뭐야? 의를 드날리면서 분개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 우리 저 의병들, 임진왜란 때 의병들이나 구한말 의병들이 그 깃발에다 새겼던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게 뭐였어요? 창의가 창의. 창의. 어? 의로움을 떨친다. 의로움을 드러낸다. 이런 의미로. 그게 창의거든요. 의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의병. 그러니까 의병이 되어서 이렇게 막 졸라 나댈 것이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칭찬인데 속으로는 조롱하는 거예요. 뼈 있는 어떤 그 지적질인 거죠, 이게. 그러면서 큰 따옴표 처리했니? 일하시대 밑에 60, 26번 큰 따옴표. 창의하고 분개하리. 27번 반드시 자네로세. 그러잖아요. 아, <laughs> 이게 내 잘못했었겠다. 또, 씨. 아, 저 쪽팔려. 분개하리라고 <laughs> 다음 문장이 연결이 안 됐잖아. 아이씨. 이러시고, 자, 다시 정정할 거야, 이거. 만일 병난 있게 되면은 창의하고 분개하리가, 하리가 리을 받침이 올라. 다, 아까 썼던 거 다 지워. 이 빌어먹을. 미래 상황이기는 맞긴 맞는데, 미래 상황인 게 맞긴 맞는데, 분개할 사람이라고 해석해야 돼. 분개할 띄고 사람이, 이런 얘기야. 사람이. 그래야 이제 그 다음 문장하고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이 연철된 걸로. 이 분석은 이렇게 해야 돼요. 분개할 사람이 바로 너다, 너. 그러면서 치켜 세워주는 척 하면서 조롱하는 거죠. 27번 봐. 반드시 자네로세. 이 앞에다 써야지. 씨, 왜 이러는 거야? 자, 큰 따옴표 여기. 그래서 반드시 너다, 너. 너, 화자, 자네 동그라미, 화자, 화자.
너다 너. 어? 그러니까 사실 전쟁 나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비역 1번 선수? 자, 예비역 준영님? 어떻게 할 겁니까? 전쟁이 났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죠. 아, 전형적인 답변입니다. 왜 전쟁에 갑니까? 입대하지 않습니다. 아, 뭐요? 저는 안 받아준다고요? 야, 나 현역으로 갈 수 있어. 알겠어? 어? 뭐라고? 뭐라고? 못 가요. 전쟁 나면 다 받아줘요. 알겠어요? 다 가야 돼. 자, 그러면 이제 반드시 자네로세라고 지금 겉으로는 표면적으로는 써봐. 지금 이 화살표. 지금 화자라는 말하고 경계 딱 긋고 지금 여기 대화문에서 드러난 의도가 뭐냐? 어? 표면적으로는 칭찬이야, 지금. 표면적으로 당연히 칭찬이에요. 표면적으로는 칭찬이죠. 야, 병난이 일어나면 전쟁 나면 이 새끼가 맨 선봉에 서가지고 어? 나라 지키는데 한번 바치겠네 이런 뜻이거든. 그러나 이면적으로는 아까 썼듯이 다시 뭐야? 조롱하는 투가 있는 거야. 비웃는 거야, 비웃는 거. 그러니까 이제 이 빨간 펜으로 체크해. 희연이라고 하는 것이 뭐야? 말은 말인데 희롱하는 언어다. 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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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롱. 희롱이 무슨 말이죠? 상대를 기분 좋게 기분 나쁘게. 졸라 기분 나쁘게 만드는 거. 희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농담은 농담인데 기분 나쁜 농담으로 미봉하네 그랬잖아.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덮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야. 미봉책이라는 말 알지? 미봉이 무슨 말이야? 미봉이. <clears throat> 미봉이 무슨 말이야? 이 바느질 따위로 그 구멍 난 것을, 그러니까 그 구멍 나거나 찢어진 옷을 새 옷으로 갈아 바꾸지 않고, 알겠어요? 그냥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바느질해서 대충 땜질 하듯이 임시방편으로 일시적 위기만 모면하려는 거를 미봉이라고 하는 거야. 이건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미봉이라는 건 말 자체가 마이너스야. 그건 미봉책에 불과하다. 기분 좋아, 기분 나빠? 그 말 들으면은 그건 미봉책에 불과해. <laughs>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미봉책이야. 그러면 뭐? 이렇게 이제 화를 내야 돼요. 알겠어요? 미봉하네. <laughs> 미봉하네. 그러면은 준섭이 미봉하네. 그러면 웃어야 돼, 울어야 돼? 왜 또 웁니까? 울 이유는 없어요. 화를 내셔야죠. 준섭님? 오케이. 자, 그러면서 종사, 상의, 하오시대 말하되 김진사 바. 그게 지금 칭찬. 겉으로는 칭찬이지만 속으로는 조롱이라는 거를 뒤에 이어지는 이 사람의 대화문에서 알 수 있어요. 김진사가 누구야? 김진사가 누구야? 화자, 화자. 화자, 네가 자라날 때 시골 촌구석에서 자라나서 네가 촌놈이라서 그런 거야. 지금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가 촌놈이라서 그런 거야. 졸라 기분 나쁜 얘기죠. 그쵸? 그러니까 도시에서 태어난 사람한테 촌놈이라고 하면은 화내지 않죠. 근데 시골에서 태어났는데 촌놈이라고 하면은 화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맞죠? 아니, 그러니까 추남한테 추남이라고 하는 거랑 미남한테 추남이라고 하는 거랑 생각해 보세요. 미남인데 추남이다라고 하면 <laughs> 아, 네, 그렇게 뭐 생각하세요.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진짜 추남이야. 근데 추남한테 추남아 그러면 어때? 괴물로 변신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화나는 거죠. 근데 잘 봐. 시골에서 자라나서 그런 거다라고 하는 게 내가 왜 그 얘기를 했냐면은 시골에서 자란 게 객관적인 사실이야. 맞죠? 근데 시골에서 자라났다고 말하는 것 자체는 욕이라고. 왜? 여기 봐봐. 시골에서 성장을 했단 말이야. 자라날 때 시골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행세본을 모르고서, 그러니까 물정을 모른다는 얘기거든요. 행세의 근본을, 무슨 말이야? 어떤 사람들하고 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자기 행동을 이 연출을 하는 데 있어서 근본을 어떤 그 법칙을, 모델을 모르고서, 뭐야? 모르고서 30번. 직설하고 과격하여 감언불위하는 것이 그랬어. 자, 형광펜으로 색깔 딱 해. 요거 이제 형광펜 색깔 하는 거야. 요거. 여기서부터 직설하고 과격하여 감언불휘한다. 이거야. 이게 바로 뭐야? 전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거든, 마이너스. 그러니까 지금 그 화자를 비난하는 화자의 언행을, 언어를, 화자의 언어를 이렇게 낮추 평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폄훼하고 있다. 폄훼. 깎아내린다야, 추어 올린다야. 깎아내리는 거죠. 깎아내리는 거. 그러니까 직설하고 그냥 뭐 그냥 직접적으로 그냥 막 대놓고 얘기하고 그냥 과격하고 정도에 넘어서고 감언불위. 감히 말한다 이 말이야. 불휘, 거리낌이 없이 감히 말한다 이 말입니다. 거리끼지 않고 거리낌 없이, 거리낌 없이 감히 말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높은 사람 상관들이 지금 똑같이 number one, number three가 딱 있는데 그 앞에서 그냥 할 말 안 한 말 있는데 막 계속 고집 부리면서 막 감히 그냥 그것도 과격한 말들을 막 하잖아요. 저 새끼 어떻게 처벌해야 한다는 둥 뭐 이렇게 하니까 이게 다 근본이 이유가 뭐야? 이렇게 하는 것에 근본에 뭐가 있는 거야? 출신 성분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골에서 자라나서 물정 몰라서 그런 거다. 자, 폄훼하고 있죠. 자, 31번 갑니다. 준섭님 잘 보고 있죠? 왜 헤어스타일 갑자기 신경 쓰는 거죠? 눈부십니다. 헤어스타일. 너무 손보지 마세요. 적당히. 거기까지. 자, 어지러워요. 대개 풍채 있는디라, 이는 비록 비커니와 그랬어요. 자, 이게 봐.
아, 봐. 직설하고 과격하여 감언 불의하는 거는 일단 비난의 대상이에요. 여기서는 그 상대방에게. 근데 지금 이제 저 윗사람들에게. 근데 대개 풍채 있는지라, 풍채가 있는지라 <laughs> 라고 이것도 풍채가 있다 밑줄 딱 그어. 풍채가 있다라는 건 칭찬이에요. 칭찬. 표면적으로는 칭찬인데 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아니야. 이는 비록 귀커니와 이것도 듣기 좋은 얘기야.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풍채 있다. 귀한 거다. 어? 맞죠? 바른 소리 하는 거. 좋지. 좋은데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아니야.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뭐야? 적당히 해, 이 새끼야. 지금 그 얘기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몸 꾀하기는 소하다 하리로다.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그래서 속뜻은 이거야. 속뜻. 자, 형광펜 색깔. 자, 소하다, 하오리라, 하리로다. 자, 자기의 몸 꾀하기는 소하다. 자, 이게 형광펜 색깔. 이게 이제 본심이야. 속뜻, 속뜻. 이 발화자의 속뜻은 이거야. 아유, 귀한 태도이긴 해. 아우, 좋아. 잘하는 건데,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뭐야? 이거, 이거. 이게 하고 싶은 거야. 자기의 몸 꾀하기는 소하다. 소하다는 얘기는 아주 조그맣고 그냥 째째하고 좀 막 볼품없고 막 이런 얘기거든. 마이너스. 응? 이런 얘기야. 그래서 분연히 어쭈되 여기서 이제 큰 따옴표 마무리해야겠죠. 보시고. 그래서 이 얘기 듣고 가만히 있으면 또 화작 아니지? 이 보통 얘기가 아니잖아. 이 말 듣고 또 빡쳐가지고 또 대거리라는 거야. 아, 진짜 나 이런 남자. 진짜 곁에 두고 있으면 골치 아파. 특히 술자리에서 이런 사람 만나잖아. 와우. <laughs> 와우. 말 하나를 안 지려고 계속 늘어지는 새끼들이 있거든요. 그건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한 잔 해 이러면 되는데 네가 아까 뭐라 그랬지? 아, 그건 말이야. 한 잔 했어. 아니 근데 말이야. 근데 마리아를 내가 성모 마리아는 알고 있는데 성모 마리아의 사촌지간이야 뭐야. 이 새끼들부터 종교적 신념이 있나 봐. 근데 마리아, 근데 마리아, 근데 마리아, 마리아! 에에에에 이러면서 근데 마리아! 그러면서 씨발 계속 그러는 거야. 지금 이게 <laughs> 그런 태도거든. 어? 좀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넘어가면 되는데 그냥 근데 그러면서 마리아 그러면서 33번 봐. 분연히 여쭤도 이게 봐. 너 봐봐. 이게 한마디를 안 지려고 해. 노둔하고 일 모르나 이 겸양의 표현이 겸양, 겸양. 겸손한 표현이죠. 아, 제가 부족한데 그 말이죠. 노둔하다라는 게 무슨 말이야? 아, 둔하다 이 말이야. 둔에다가 동그라미. 난 참 둔한데 어리석은데 둔하고 모자라고 그런 건데 그리고 또 뭐야? 일을 잘 모르지만 이게 이 겉으로는 이제 표면적인 겸양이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도 지금 본뜻은 이게 아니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아니야. 제가 그냥 병신이긴 한데 근데 진짜 하고 싶은 거야. 나라 위한 일편단심 흉중이 있사오니.
내가 니네한테 이렇게 지껄이는 건 뭐냐? 나라 위한 일편단심이다. 이것의 발로다. 자, 형광펜 색깔. 이게 이제 내 속뜻이다. 나 이거 본 뜻은 이거다. 내가 왜 이렇게 마리아 송을 부르냐? 어? 마리아 송을 왜 부르냐? 나라를 위해서 그런 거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내가 개인적으로는 못난이지만 나라 위한 만큼은 내가 투철하다. 흉중이 뭐야? 가슴 속에, 마음 속에 있다 이거야. 나랏밥 먹사고서 아유구용하고 그랬어. 밑에 뜻풀이 봐. 아첨하고 구차스럽게 군다. 또는 뭐 그런 행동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뭐야, 선비유라고 하는 거, 이거 이제 자 칠판 봐. 다른 그 고전 작품 중에 선비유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아유 하여튼 선비유자를 쓰는데 유가 유로구나라고 하는 그 구절이 나와요. 이 유, 아첨할 유자, 이게 아첨할 때 아자이기도 하고 이 유자 자체가 이 유란 한자 자체가 아첨할 유자거든. 아첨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진실로 유는 유로다 이런 표현이 그 고전 작품에 또 나온 적이 있거든요. 박지원의 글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 보면은 진실로 유는 유로다 그 표현이 나와요. 그 선비는 아첨하는 것이 예, 본질이로다 이렇게 비판하는 게 나오는데 이 하여튼 유자는 아첨할 유자야. 자 봐. 그래서 아유 구용구용 그 말이죠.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아유 좀 아유 구용구용 응? 왜 그러는 구용? 왜 그러는 구용? 아유 왜 그러는 구용? 그러면서 마이너스. 그러지 말아라. 마이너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밑에 뜻풀이 잘 봐. 나랏밥을 먹고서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벼슬을 하는데 벼슬살이의 기본 원칙 자체가 이걸 멀리 해야 된다 이거죠. 벼슬살이 하면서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아첨하고 아부하고 나 그런 거 안 한다 이 말이야. 그럴 생각이었으면 진작에 니네한테 내가 무릎을 꿇었지. 나 그런 거 관심 없어. 그러면서 계속해서 노래를 부르는 거야. 36번. 망군 부국하는 놈은 개도차로 <laughs> 보이는 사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밑에 봐. 뜻풀이 봐. 망군 부국이라고 했는데 예. 자 봐. 임금 동그라미 국 동그라미. 그러니까 임금과 군은 임금이잖아. 국은 국가, 나라잖아. 나라, 나라, 나라. 어? 그래서 예, 임금을 잇고 그 다음에 나라를 저버린다. 짐질 부자잖아. 근데 여기서 등지다, 등질 부자, 등질 부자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은 나라를 등진다. X. 어? 임금을 잇는다. 배신한다. 이 배신. 이게 이제 이거 반역자, 이거 반역자. 민족의 반역자. 이 느낌인 거야. 반역자, 반역자.
그 반역하는 놈은 개 돼지로 본다. 도시 뭐였죠? Pig. Dog pig, 개돼지. 개돼지로 보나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뜨끔할 수 있죠. 듣는 사람이 어씨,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뜨거 할 수 있는데 개 돼지로 본다. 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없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아첨하고 그 아부할 바에야, 어? 나 그렇게 개돼지처럼 살 수 없다. 이런 얘기죠. 39번. 인하여 물러나와, 어? 분하고 관계하여. <laughs> 그러니까 이 마리아들의 특징이 꼭 근데 말이야, 근데 말이야 하다가 손자리 파잖아? 그럼 또 길 밖으로 나와가지고 또 노래를 계속해요. 택시를 탈 때까지. 택시 다 문 닫지? 창문 내리고 근데 말이야! 이러면서 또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분을 뭐니? 분하고 관계. 물러났으면은 좀 잊을만도 하잖아. 잠깐 좀, 어? 딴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분하고 막 화가 나고 막 해가지고, 관계가 무슨 뜻이었지? 슬플 강자에다가 개가 뭐였어? 분개하다, 분노하다, 분개하다. 슬픔 때문에 어떤 그 분노가 막 치밀고 막 슬플 지경으로 막 분노가 치미는 거야. 그래서 잠을 못 자. 38번. 이런 사람들이 살이 쪄요, 안 쪄요? 살이 안 찌는 특징이 있어. 이런 사람들 특징은 삐쩍 말라 있어. 계속 막 그 지나간 일을 계속 생각하거든요. 말이야, 근데 말이야, 이게 머릿속에서 지가 지한테 계속 근데 말이야, 근데 말이야. 살이 쭉 빠지죠. 그래서 그러니까 또 내 얘기하는 느낌이 드네요. 아씨, 체격으로는 지금 딱 난데. 밥 한 술을 밥 한 술을 못 먹어. 화가 나니까 화가 확 머리 크게 나잖아? 입맛이 없어. 내가 요새 밥을 잘 못 먹잖아. 살 막 빠지는 거 보이지? 계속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준섭이는 자지, 어? 깨우느라고 막 방방 뛰는 난 뭐지? 이러면서 막 괴로워요. 밥 한 술을 못 먹어. 그러니까 지금 식욕이 있어 없어? 식욕을 잃을 정도로 얘는 자기 분노 조절 장애야 이거. 분노 조절 장애. 주야로, 밤낮으로 돌돌하니 그랬어요. 돌돌하니. 어? 지금 봐. 뜻밖의 일에 놀라서 지르는 소리라고 하잖아. 돌돌하니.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 청각적 이미지. 화면에 이상이 생겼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식욕을 잊고 계속 막 화가 나는 거야. 등창이 날 듯하대. <laughs> 안질이 나는구나. 결국은 정신적 스트레스가 신체적 이상징후로 바뀌는 겁니다. 안질이 나는 거야. 막 열이 올라오니까 이게 어떻게 막 분출구가 없으니까 안구를 뚫고 나오려고 하는 게 뭐야!
아! 그러니까 눈에 질병이 생기는 거야. 안과 질병이 생긴 거야. 안과의 질병이. 응? 안과 질병이. 눈병이 나버린 눈병이. 요즘에 내가 지금 눈이 막 충혈되어 보이지 않냐? 핏발이 막 서 있고 막 뚫고 이러면서 이게 혈압이 올라온 걸 주체를 못하는 거거든요. 그것도 근대 마리아의 특징이 뭐야? 여친이 없어. 어? 분출구가 없는 거야. 이건 뭔가 어디 가서 그 뭔가 평상시에 말을 할 창구가 없으니까 술자리가 유일한 창구인 거야. 술자리.